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TV 게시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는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7월 22일 기준 카페인가배 이용시간 안내. 이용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10분까지이며 점심시간 11시 30분부터 12시는 이용 불가. 가치봄영화 안내. 일시는 8월 1일 목요일 저녁 7시이며 천안 CGV에서 영화 파일럿 관람 예정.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모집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여자 2명 모집 중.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의 대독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업지원팀 카페인가배 이용시간 안내. 복지관 직업훈련실 카페인가배 이용시간은 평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10분까지이며 점심시간 11시 30분부터 12시까지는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복지관 및 훈련생 일정에 따라 이용시간이 변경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카페인가배 이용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직업지원팀 권용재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가치봄영화 안내. 8월 1일 목요일 오후 7시 천안 CGV에서 영화 파일럿이 상영됩니다. 신청은 7월 26일 금요일 오후 4시까지 전화 접수이며 자세한 문의는 문화여가팀 김인미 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자립지원팀에서는 기초자립훈련과 직업훈련을 목적으로 자립홈에 입주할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여자 2명이며 이용료는 월 7만 원입니다. 모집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문의는 자립지원팀 정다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ARS 음성사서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RS 접속 방법은 전화번호 02-2092-9000 연결 후 순서대로 2번, 8번, 7000번을 눌러주세요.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